저거
이거? 이게 메인이야?
저희
저 오늘 어떻게 된 겁니까?
오늘
오늘도 이 컨셉 아니었습니까? 왜 캐주얼하게 왔습니까?
밖에서는 원래 캐주얼하게 다녀요.
근데 나는 왜 이러고 왔습니까? 길에서 사람들이 다 쳐다봤습니다.
<laughs> 결혼식 갔다 오셨어요?
무슨 호스트가 왜 의상을 제대로 안 알려주고.
문자 했잖아요. 캐주얼하게 입고 와라.
무슨 소리예요?
어?
킹스맨답게 좀 그렇게 입고 와라.
아니, 저희는 요원이기 때문에 밖에서는 신분을 노출하면 안 됩니다.
나는 다 노출하고 왔습니다.
근데 <laughs> 이렇게 입어도 요원 같지 않아서 괜찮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길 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봤는데.
오늘은 몇십억 투자했어요.
<laughs> 아, 저는 그 아저씨 누군지 몰라요.
<laughs> 할 때. 아, 그래요?
세계관 자꾸 파괴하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누군지 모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모든 날 모든 순간 공연하는 극장입니다.
PPL이야?
약간의 PPL 저는 안 합니다.
돈 받았어요?
저는 아닌데 여기 멤버 중에 한 명이 저희 섭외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오늘 한번 그 사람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왜 꼭 여기 좁은 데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는 거죠?
여자 여기 해바라기 꽃이 예뻐서.
네.
예.
지금 옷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제가 너무 불편합니다.
저도 불편해요. 굉장히 보기 불편한 의상이네요.
아, 진짜. 왜 날 이걸 입고 오라 해가지고 본인은 편한 거 가죽대기 입고 나는 이거 입고 오게 하고.
가죽 아니에요.
어쨌든
예? 어쨌든 오늘의 주인공을 모셔봅시다.
네. 들어오세요.
들어와 주시죠.
누구시죠? 뭐야?
아, 저 안녕하세요.
뭐야, 국제적으로 가는 겁니까? 외국인이에요?
아,
한국말 할 수 있어요?
한국인 좋아요.
잘합니다. 네.
Can you speak Korean?
Yes.
오케이.
오케이.
Can you speak Korean?
머리가 좀 떴네요, 여기.
아, 예.
머리 드라이를 잘못한 것 같습니다.
엣지가 있는 친구군요.
네.
네.
예, 그럼요. 제 이거 살려줘야 됩니다.
네.
네.
일단은 섭외에 앞서 스케줄을 물어보겠습니다.
예. 네.
네.
저희가 11월 10일, 11일 날 오시는 분들과 함께 뭔가 빼빼로데이에 관련된 이벤트를 하는데 혹시 참여가 가능한 스케줄 일단 되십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있는 거 아닌가요, 제가?
아, 있는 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직 통과가 안 됐습니다.
아직
아,
네.
죄송한데 아무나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면접이군요. 아, 일단 이게 되냐부터 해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아무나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스케줄 물어보고. 네.
같이 오긴 했지만 이 사람도 같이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
아, 확정이네요.
저는 아직 아닙니다. 저 매니저와 상의를 해야 되는데 아직 안 됐습니다.
네.
아, 그럼 저는 10일, 11일 저는 괜찮지 않을까.
저는 바쁜 사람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시작에 앞서 닉네임을 정해야 되는데요. 일단 저희 닉네임을 말해드릴 테니까 한번 예상을 해보세요.
닉네임
일단 저는 JRM이라고 합니다. 닉네임.
초랑말.
오.
<laughs> 바로 맞췄네.
아, 당연하죠.
그리고
아, 이게
아, 당연하죠.
지금 또 후보로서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후보로서 DK가 있습니다.
DK 동기 동키
네. 동키. 당나귀.
당나귀상이라서 이
아, 당나귀상이라서
네.
친구는 YM입니다.
YM.
YM YM은 뭐죠? YM.
여물입니다.
여물.
생물이 아니에요, 생물.
아, 생물이야. 아, 그래서 지금 출연을 고민하셔야 되는구나.
여물입니다. 저희는 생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본인의 예,
그리고 얼룩말도 있습니다.
아,
알록말, 알록말, 알록달록해서 알록말.
알록말, 알록달록해서 알록말.
그래서 본인의 닉네임을 한번 정해야 되는데 동물이 아니어도 되는데
동물인가요, 무조건?
근데 본인도 약간 말상입니다.
저는
윤필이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윤필이는 말상은 아니야.
YT.
YT?
YT?
아니 NT.
NT?
아,
낙타.
낙타. 나는 이 요원이 일단 Where are you from?
From Jamaica.
자메이카. <laughs> 오케이. <coughs> 사례가 걸려.
<laughs> 죄송합니다.
어제부터 계속 기침을 건강한 친구가 필요하다니까 우리는.
아,
아, 저는 그렇다면 탈락입니다.
함께할 수 없게 됐습니다.
탈락.
오케이, 매니저랑 상의해 보겠습니다.
계속 간다는데 안 가더라고 어제도.
아, 아,
그래서 오늘도 왔습니다. 주소 정확히 몰라서 한참 헤맸습니다. 주소를 정확히 안 가르쳐줘서.
아, 고생하셨습니다.
요원이기 때문에 제가 알아냈습니다. 어찌됐든.
네.
어쨌든 닉네임은 DG, NT, 그 다음에 TJ.
DJ, TJ. 아, 닉네임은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정해짐을 받는 건가요?
TJ.
선택을 받으면?
아, 근데 딱히 이 친구는 약간 리액션이 약간 애매해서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네. 아니, 낙타 닮았습니다. 옆에서 보는데 낙타가 너무 닮았습니다.
낙타? 낙타?
낙타가 여물 먹는 거 흉내낼 수 있나요?
낙타 실제로 보신 적 없죠?
그러면
예.
본인은 셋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있습니까 혹시? 그나마? 아니면 새로운 거?
저는 그러면은 이제 이 요원이 Y
YM.
여물 친구요?
여물 친구가 했었던 것처럼 저는 그러면은 그거 NT 가겠습니다.
NT.
NT.
마음에 드나요?
NT?
NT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느낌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납니다. 말랐고 뭐가 이런 느낌이 있다.
아, NT. 알겠습니다. 그럼 NT. 그럼 공통적으로 질문한 게 있는데
네.
네.
보통 빼빼로데이 때 그 여지껏 살아오면서 많이 받는 편이었습니까?
네.
아니면은 이 경험담, 뭐 학창 시절이나 이럴 때 뭐 빼빼로를 많이 받았다.
아.
이것도 한번 판단해 줘야 되는데 이 친구는 이 초등학교 때 서랍에 빼빼로가 이렇게 가득 있었다고 하네요. 여물 친구는.
아, 전날 자기가 사놓은 거 아니고.
저도 그렇게 말했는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보셨죠?
아닙니다.
여물요원 모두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렸을 적 운동도 하고 막 그랬.
그럼 이제 NT 요원의 그 진짜 거짓 없이, 예, 이거 진짜 거짓 없이 말해주세요.
거짓 없이 저는
경험담.
주는 쪽이었어요.
주는 쪽이었어요?
네, 주는 쪽이었어요.
오.
왜 짝사랑 쪽이었습니까?
짝사랑 쪽은 아니고.
보통 한 명에게 줬나요? 여러 명에게 줬나요? 왜 생각하시지?
아, 그거 그냥 제 친한 사람들.
아, 그러니까
아, 뭐야, 친한 사람들 다 줬다.
친한 사람들 이렇게 주고.
다 뿌려놓고 걸려들어라.
아, 물물교환 느낌으로 받지 않았어요?
받지는 않았습니다. 받진 않고 이렇게 주면서 빼빼로 데이다.
아,
역시 소문을 듣자니 있는 집 자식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오.
아, 아니.
그래서 일단 돈으로 다 매수를 하고.
아, 아니.
아, 이거는 <laughs> 자꾸 소리 하지 마세요. 여물요원 자꾸 여물을 여기저기 뿌리지 마세요.
예.
알겠어요?
제가 뿌리는 역할입니다.
아,
<laughs> 어쨌든 주는 쪽?
예.
아, 그러면 주는 기쁨을 또 알겠네요.
저는 주는 쪽입니다. 생각보다 주는 기쁨을 잘 알죠. 잘 줄 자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무래도 안 그래도 저희는 이번에 빼빼로데이 때 받는 게 아니라 저희가 그 오는 분들에게 이렇게 설레임을 갖고 주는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아, 그럼 딱 제가 적합하겠네요.
그래서 NT 친구가 굉장히 적합할 것 같은데 오늘 본의 아니게 <laughs> 의상 색깔도 약간
그쵸, 이게.
NT, 그래서 딱 NT 색깔이 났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얼굴도 중동 쪽인 게
NT.
네, 맞습니다.
약간 중동 왕자처럼 생겼습니다.
이건 첫 게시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진짜입니다, 이거.
역시.
진짜 가짜 가능, 그게 구별이 가능합니까?
가능합니까?
아, 모릅니다. 하지만 느낌적으로 가죽의 느낌이 납니다. 예, 좋습니다.
진짜입니까?
진짜니까 입고 있겠죠. 뭐 진짜란 기준이 뭡니까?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 옷 공장에서 만들어낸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뭐 플라스틱 아닙니다. 예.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NT요원은 시간이 되고 일단 빼빼로를 주는 걸 다행히도 좋아하고 설레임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어쨌든 알고 있는 거야.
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주는 설레임.
주는 설렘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는 걸 정말 좋아하는 거잖아요.
너무 좋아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빼빼로 뭐요?
요거 하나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 우리가에게 또 가장 중요한 건 주는 기쁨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는 또 개그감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개그가.
예. 사실 본인의 개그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제 개그감은 뭐 증명됐다고
뭐, 아하, 증명이 됐다라.
더 이상 증명할 필요가 없지 않나.
아니, 그 청년극장에서 많이 펼치시긴
예.
예.
하셨는데
아니죠. 그분 아니죠. 왜 세계관을 꼬아요? 그건 아닙니다.
아, 그분 코드가 저랑 좀
요원이지 않습니까? NT입니다. NT.
그분 코드랑 비슷하다고 들었어요.
비슷하다고 들어가지고, 예, 그래서
예.
손모군의 코드와,
예, 증명은 충분히 하지 않았나.
손목은
오케이. 차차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그러면은 노래를 잘합니까? 춤을 잘 춥니까?
둘 다 못합니다.
둘 다 못한다.
<laughs> 아, 결격 사유입니까?
이런 경우 또 이 친구 그래도 결격 사유는 아닙니다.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뭔가 했을 때 부끄러워하는 편은 아니잖아요.
간당간당합니다.
아, 저는 철판 깔고 잘합니다. 뭐든.
아, 그래요?
네.
그럼 좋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는 얼굴이 일단 합격이라.
아,
얼굴이 저쪽 이제 외국 쪽에서 알아주는 얼굴입니다.
아, 그래요? 어디 외국 쪽에서 주로 <laughs> 알아줄까요?
중동 쪽.
자꾸 중동이래.
저기 South America.
South America.
사우스 아메리카
South America가 어디야?
South America는 어디야? 어?
서미국.
섬이고 서부.
서부.
아, LA.
그쪽. 네, 약간 이 가죽 입은 거 보니까 서부 쪽.
서부는 웨스트 아닙니까? 이 빼빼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줄 수 있나?
저는 아몬드입니다.
아몬드?
어? 이상하게 세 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째서 왜 두 개밖에 없습니까?
아니 이게 어제 배고파서
오는 길에 하나 먹었나요?
어제 먹었습니까? 호스트가 이거 하나 제대로 투자를 안 합니까?
새 것도 있습니다.
새 거 또 있으면 가지고 오셨어야죠. 왜 두 개의 선택권을 줍니까? 우리에겐 세 개의 선택권을 줬는데.
세 개였으면 하나 누드인가요?
예.
맞습니다.
아, 전 아몬드 좋아합니다.
누드 좋아하십니까? 예상했습니다.
그렇군요.
아몬드를 좋아할 거라 예상했어요.
저는 누드를 좋아하지만 호스트가 강제로 이걸 줬습니다.
네. 그래서 집에서 항상 누드로 있습니까?
집에서
죄송합니다. 이건 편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뭐 어쨌든 그러면 그 빼빼로데이 11월 10일, 11일 날 오실 분들에게 약간 이 설레는 마음을 갖고 뭐 빼빼로를 주는 그런 액팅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오늘 또 공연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요원 이름 말합니다.
그 기억을 되살려서 기억을 줘서 기억을 되살려서 옛 기억을 되살려서 줬을 때 그 어떻게 줬는지를 한번.
아, 예. 개굴대. 아, 알겠습니다.
네.
어린 시절에 그 순수했던 그 왕자 시절.
순수했던 가보겠습니다. 오늘 빼빼로데이네. 자.
아니 이렇게 성의 없이 한다. 아니 아, 다 좋아해서?
아, 이래도 다 좋아했습니다. 아, 이래도 다 좋아했습니다.
아. 어쨌든 저희가 바로 어제 결정한 사람 사실 얼룩말 친구밖에 없습니다. 아, 정말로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 어제 알록말 씨는 본인이 직접 말을 해서 어쩔 수 없이 함께하는 걸로 됐고,
아, 아,
저는 제가 아직 선택을 안 했습니다.
여물 친구는 네, 여물 친구는 지금 약간 좀 그래서
이 호스트에 대해서 제가 자질이 조금 YM이라 해주세요. 자꾸 본명 얘기하지 마시고.
아닙니다. 여물이 <laughs> 본명이십니까? 아, 그러니까 여물 씨.
아니, 한국어로 얘기하지 말고 좀 있어 보이게 YM으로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YMC랑 그 DK씨는 아직 고민 중입니다.
아,
DK씨는 어제 얼굴이 박살.
어쨌든 저희와 함께 할 수 있길 바라겠고, 왜냐면 저희가 지금 바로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아, 바라겠군요. 아, 아,
11월, 10월 10일 날, 네, 10월 10일 날 함께 할 친구들은 저희와 함께 그 최종의 자리에 모일 겁니다.
10월 10일 날 최종 결정이 난다.
그래서 그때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일단 스케줄은 되시고 주는 걸 좋아하시고 노래랑 춤은 못하지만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아, 그럼
끼를 발산할 수 있다.
그리고 개그감은 있다.
그리고 개그감이 있다.
본인 피셜 개그감은 있다.
개그맨 있다. 있다. 아, 혹시 막 그게 막 이게 뭐 웃겨야 되는 그런 것도 있나요?
네, 네, 네. 아니 저희는 웃기고 즐겁고 신나고 뭐 감동도 주고 설레임도 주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럼
빼빼로데이라는 게 약간 그런 설레임이 또 필요하잖아요.
웃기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좋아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11월 10일에 꼭 만나보시죠. 저를 뽑아주세요.
10일, 11일.
10일, 11일에 뵙겠습니다. 빼빼로데이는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